줄 섰어, 언니? 살아있네. 손길이. 뭔 줄이야, 이게? 어? 우리 찹쌀 호떡. 자, 찹쌀 호떡. 이렇게도 사랑이. 어서 오세요. 줄 알았다면. 이리 와, 엿먹어, 오빠. 이리 와. 차라리 당신만은 만나지나 말 것을. 구경 한번 하세요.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우리 대왕 붕어빵. 자, 대박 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어서 오세요. 오동잎 한 잎도 자, 어서 오세요. 떨어지는 바. 좋아. 살아있네. 그래, 엿먹어. 아니요. 소리. 분위기 죽여준다. 고요하게 흐르. 웃어? 웃지 마. 어이, 살아있네. 나는 싫다고 울어대나. 살아있네. 언니, 웃지 마, 언니. 정들어, 언니. 자, 어서 오세요. 이리 와, 엿먹어, 언니. 따라서. 이리 와. 언니, 딱 내 스타일이야, 언니. 이리 와. 이리 와, 언니. <laughs> 뛰어보내 주려무나. 어서 오세요. 잊어야지. 언니, 언니.
살아있네. 여보, 살아있네. 잊어야지. 좋아. 살아있네. 자, 어서 오세요. 자, 우리 김밥. 자, 대박 나세요. 우리 김밥. 자, 어서 오세요. 자, 우리 명란김밥. 자, 대박 나세요. 야, 오빠 왔으면 인사 좀 해. 자, 어서 오세요. 자, 김밥. 자, 대박 나세요. 자, 이리로 와. 이게 하나 얼마야, 하나? 알았어. 하나만 줘, 언니. 자, 어서 오자. 자, 우리 명란김밥. 자, 대박 나라고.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명란김밥. 자, 맛이 끝내줍니다. 우리 명란김밥. 자, 이쪽으로 오세요. 어여쁜 그 이름도. 자, 어서 오세요. 또 순이, 순이야. 야, 박수 안 칠래? 자, 우리 부전시장. 자, 대박 나세요. 우리 부전시장. 고마워, 언니. 자, 대박 나세요. 언니, 나도 서비스 하나 줄게. 자, 나눠 먹어 이따가. 저녁 나를 잊었나. 야, 분위기 죽여준다. 자, 어서 오세요.
자, 우리 오리 바베큐. 자, 대박 나세요. 자, 어서 오세요. 자, 우리 오리 바베큐. 자, 맛이 끝내줍니다. 자, 어서 오세요. 자, 살아있네. 이제는 잊어야. 언니 웃지마, 언니. 당신의 얼굴에서 살아있네. 우리 김밥, 자, 대박나세요. 우리 왕김밥, 자, 대박나세요. 오랜만이야, 언니. 살아있네. 습을 봅니다. 내 젊음을 엮어서. 자, 우리 왕김밥, 자, 대박나세요. 내 영혼을 하나만 줘, 하나만 싸줘, 언니. 우리 왕김밥, 자, 대박나세요. 어떤 여인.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연사 여인. 자, 분위기 죽여줬다. 우리 왕김밥, 자, 대박나세요. 자, 어서오세요. 못다한 내 노래가 어두웠던. 자, 들어와. 자, 줄을 서시오. 들어와. 봅니다. 자, 우리 김밥. 자, 대박나세요. 들어와. 자, 분위기 살리고. 아하. 들어와, 엿먹어. 이렇게도 사랑이. 우리 멍멍이 살아있네. 이리와. 자, 멍멍이 살아있네. 이리와. 멍멍이 이리와. 가만히 있어봐, 언니. 한 말씀 하세요. <laughs> 우리 멍멍이 화이팅. <laughs> 야, 분위기 죽여준다. 이제 와서 후회해도 언니 않겠어요. 자, 대박 나세요, 언니. 이리 와. 엿먹어, 이리 와. 와, 오빠. 오동잎 한잎두인. 자, 이리 와, 엿먹어. 먹는 거 뭐라고 하네. 빨리, 빨리 먹어. 아, <laughs> 알았어. 자, 우리 부전시장. 자, 대박 나세요, 오빠. 먹는 거 뭐라고 하네. 자, 요나 귀뚜라미 울음소리. 살아있네.
이리 와. 엿먹어, 이리 와. 언니 여기 고마워요, 언니. 자, 우리 부전시장. 자, 대박 나세요. 이리 와. 김밥 하나 내놔. 언니, 하나 내놔. 하나만 줘, 언니. 김밥 하나만 줘, 김밥. 쳐야지. 반갑습니다. 빨리 하나 내놔. 쳐야지. 손으로 내놔, 손으로 언니. 괜찮아, 언니. 이리 와, 두 개 내놔, 두 개. 아유, 이리 와. 고마워, 언니. 자, 김밥. 내가 울고 말았나요? 자, 어서 오세요. 자, 오이 김치, 자, 부추전, 자, 생강, 자, 시금치, 자, 국내에서 담근, 자, 3,000원씩. 자, 빨리 오세요. 자, 꽈리고추 2,000원씩. 언니, 나 잘하고 있어, 언니? 어서 오세요. 야. 하나 해줘, 언니. 언니 대박 나세요, 언니. 왜 울어? 살아있네. 살아있어요. 지랄났다, 오늘 이거. 자, 한번 보세요. 자, 자, 미꾸라지. 아유, 지랄났다, 오늘. 자, 말씀하세요. 자, 어서 오세요. 엿먹어, 오빠. 이리 와.
나옵니까?
다시, 다시. 자, 잘 나오고 있어. 살아있네.
살아있네. 화이팅!
오빠 하나 해줘. 그 그림자 아무 말 없이 자, 대박 나세요. 자라, 자라, 자랑하고 있어, 자랑. 자, 한 말씀 하세요. 네. <laughs> 보내야지, 이리 엿먹었니? 너를 위해 가야지. 자, 대박 나세요.
살아있네. 살아있네. 한 말씀 하세요. 이야. 이리 와, 언니. 이리 와, 욕먹어. 부둣가에. 이게 뭐야? 우리 뭐 개구리가 이렇게 커? 국내산. 잠깐 보세요. 한 말씀 하세요. 집 나왔네, 집 나왔어. 자, 한 말씀 하세요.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살아있네. 살아있네. <laughs> 어서 오세요. 못다한 사랑.